사람이 되고 싶어요.
사람을 자기가 되고 있는데
어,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야지 이야기가 잘 들려요. 한번 들어보세요.
사람?
네.
옛날 어느 마을에 사람들은 바닷가나 강가에 모여 살았어요. 사람들은 물가에서 조개도 줍고 물고기도 잡았어요. 숲에 들어가 나무 열매도 따고 사냥도 했지요. 땅을 파고 기둥을 세워 풀 덮은 집도 만들었어요.
있어요.
응, 사람들이 볼 수 없는 높은 곳에는 하늘나라가 있었어요. 그곳에서도 많은 백성들이 평화롭게 살고 있었어요. 아름다운 하늘나라는 원래 하느님이 다스리셨는데 하느님의 이름은 환인이라고 했지요. 환인에게는 환웅이라는 아들이 있었어요. 아, 땅 위의 세계는 참으로 아름답구나. 내가 저기 가서 살 수 없을까? 환웅은 땅에 내려가 사람들을 다스리며 살고 싶었어요. 너의 소원이 그렇게 간절하니 내가 모른 척할 수 없구나. 환웅은 아니, 환인은 환웅에게 전부인 세계를 주고 땅에 내려가 살도록 허락해 주었어요. 환웅은 바람신, 비신, 구름신과 약 삼천 명의 무리를 거느리고 가장 아름다운 땅으로 내려와 살게 되었어요. 사람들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이들을 반갑게 맞이했어요. 사, 환웅은 신당수 아래로 내려와 신실을 만들었어요. 그곳에서 농가, 농사짓기와 병고치기를 어, 어, 가르치고 약 삼백육십여 가지나 되는 일들을 맡았어요. 사람들은 땅을 일구어 씨를 뿌렸어요. 어, 날이 가물면은 바람, 예, 구름신이 구름을 모으고 비신이 비를 내렸지요. 사람들이 뿌려놓은 땅에서 곡식들이 탐스럽게 익어갔어요. 사람들이 곡식을 뿌려놓은 땅에서 어, 탐, 어, 곡식들이 탐스럽게 익어갔어요. 어, 마을은 점점 더 커지고 점점 더 넓어졌어요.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무리를 짓고 다투는 일도 많아졌어요. 어서 나가! 여기까지는 우리가 산 땅이야! 아니다, 우리 여기서 살고 있었어. 사람들은 살기 좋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어, 날마다 싸웠어요. 그때마다 어, 환웅은 싸움을 말리고 서로 돕고 살도록 가르쳤어요.
어느 날 곰과 호랑이가 환웅을 찾아가 이렇게 말했어요. 환웅인, 우리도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너희가 그렇게 사람이 되고 싶으냐? 그러면은 여기에 쑥 한 줌과 마늘 이십 개 해줄 테니 이것을 먹고 백 일 동안 햇빛을 보지 말아라. 그러면 너희가 원하는 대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다. 곰과 호랑이는 쑥과 마늘을 가지고 동굴로 갔어요. 태태, 아이고 맵고 써서 못 참겠어. 호랑이는 어려움을 참지 못하고 밖으로 뛰어나가고 말았어요. 무슨 어려움이 있어도 건, 견디겠어요. 하느님 꼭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곰은 어, 스무 하루 만에 예쁜 여자가 되었어요. 사람이 된,
와, 이제 다음에 어떻게 될까 너무 궁금하다.
그러니까요.
그치?
지금 이제 지금 호랑이가 도망간 거잖아요.
사람이 된 옥녀는 아기를 갖고 싶었어요. 그렇지만 아무도 옥녀와 혼인하려 하지 않았어요. 어, 옥녀는 날마다 신단수 앞에 나아가 어, 어, 기도를 했어요.
왜요?
어, 환웅은 옥녀의 바람을 알고 몹시 딱하게 여겼어요. 그래서 잠시 사람으로 변해 어, 환웅의 아내가 된 것이죠. 온마을 사람들은 환웅과 옥녀의 혼인을 축복해 주었어요. 어. 날이 지나고 달이 차 환웅과 옥녀 사이에 아기가 태어났어요. 자, 아버님께 인사드리자. 이 아이를 단군이라 부릅시다. 단군은 큰 사람이 될 것이오. 어느 날 소년 단군은 일터를 지나갔어요. 힘센 어른들이 바위 하나를 들어올리지 못해 쩔쩔매고 있었지요. 소년 단군은 얼른 튼튼한 나무 막대기에 넣어보세요. 어, 쉽게 들 수 있어요. 하고 지렛대로 바위를 들게 했어요. 와, 이것 봐! 어, 힘센 어른들이 소년 단군의 지혜에 깜짝 놀랐어요. 어, 청년이 된 단군은 마을 청년들과 함께 산책을, 아니, 사냥을 갔어요. 어, 갑자기 늑대가 사람들 사이로 뛰어들었어요. 늑대다! 어, 다른 청년들은 어, 어, 소리치며 도, 달아나고 말았어요. 그러나 단군은 어, 용감하게 싸워 늑대를 이겼어요. 음, 마을 사람들은 이 말이 전해 듣고 단군을 높이 받아들었어요.
하늘의 환웅과 땅의 웅녀 사이에서 태어난 단군은 어진 사람이 되었어요. 단군은 어, 여러 마을을 잘 다스렸어요. 어, 다투는 사람의 마음을 풀어주고 아픈 사람을 낫게 해주었지요. 어, 사람들의 존경을 많이 받은 단군은 이 나라를 다스리는 슬기로운 임금이 되었어요. 어느 날 임, 음, 단군은 어, 길 한가운데 어, 성을 쌓았어요. 오, 훌륭한 성이요. 어, 어, 벽은 외적이 못 들어오도록 못을 넓고 깊게 파도록 하시오. 벽은 튼튼하게 쌓아 눈에도 비에도 상하지 않고 오랫동안 견디도록 하시오. 단군은 백성들을 위해 어, 약속을 만들었어요. 모든 욕심을 버리고 남을 위해 몸과 마음과 목숨을 다해 바르고 참되게 살라. 어질고 착하게 살라. 일하며 굳세게 살라. 믿고 도우며 살라. 웃으며 정답게 살라. 알맞게 착실히 살라. 다 같이 즐겁게 살라. 어, 단군 왕검은 천오백 년 동안 조선을 살기 좋게 다스렸어요. 조선은 우리나라 최초의 나라가 되었답니다. 네, 저는 해설을 맡은 이소입니다.